이번 사건처럼 공관병 갑질 사건을 좀 막을 수 있는 어떤 제도적인 장치나 그런 게 좀 있을까요?
사실 이제 공관병 제도라는 게 굉장히 후진국 군대에만 남아있는 제도이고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영관급 장교분들 중에서도 이거 없애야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오.
그리고 앞서서 이제 양 기자님이 서-, 얘기해 주셨지만은 선진국 군대일수록 이런 부분은 어, 아예 없앤다던가 아니면 이게 피엑스 같은 경우도 외부에 외주를 주는 걸 많이 하거든요.
오. 어.
그래서 우리도 이제 향후 그런 방식으로 가야 되고, 뭐 앞서서 설명해 주셨지만은 그런 이제 심리 상담이라든가 군에서 특히 이제 중요한 것이 여러 이제 계급들이 있는데 그야말로 이렇게 터놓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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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.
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.
공관병이 없고 대신 막 비서를 쓴다거나 이러면 더 좋지 않을까요?
음,
아닌가요? 다른 문제인가요?
아, 외주를 줘서 비, 비서를 채용하고.
네, 외주를 줘서. 비서. 어떻게 보면 비서 역할을 하는.
아니, 그러니까 그런 역할로 이제 뭐 군무원을 더 뽑는다던가,
음.
음.
그래서 전투병력으로 사실 이제 남는 그런 이런 관리나 잉여 병력들을 돌려야 되는 게 지금 사실 우리 군의 가장 큰 이제 현실입니다.
음. 근데 사실 거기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되려면 그 제도에 대해서는 김대영 씨가 얘기했던 건 맞지만 그만큼 저희들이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돼요.
네.
저는 좀 추가적으로 다른 문제기는 한데 저희가 지금 군대에 관련된 이런 게 한 번이 아니잖아요. 이번과 관련해서.
음, 맞아.
그래서 군인에 대한 어떤 인권이라든지 정신건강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 반면에 지금처럼 그 간부층에 계신 분들에 대한 어떤 지휘 계층에 계신 분들에 대한 어떤 정신건강 문제, 분명 이분들도 어떤 스트레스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
어.
그래서 이분들에 대한 어떤 그 정신건강이라든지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도 군에서 계속해서 어 이렇게 뭐 이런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예방적 차원에서 개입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
사십 대 아저씨들의 스트레스는 어떻게 해소해야 돼요?
사십 대 아저씨들의 스트레스? 따뜻한 손길?
아니, 좋은 말씀 해, 아니, 그러니까 정말 조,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사실 초급 장교들 그런 문제도 많잖아요, 지금.
주변에 그 손길이 없어. 나는 다 차! 차가워. 다 차가워. 응. 응, 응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
아.
사실 초급 장교들이 일반 병이랑 똑같아요.
그런 부분은 좀.
나이도 똑같고 군생활 경력도 똑같거든.
음,
근데 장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끙끙 앓아야 돼.
음.
음, 음,
아, 그렇구나.
그럴 때 이분들도 어려움이 많거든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따뜻한 손길, 따뜻한 손길.
따뜻한 손길.
응, 가자, 주혜야.
따뜻한 손길.
아, 너 차. 네 손길 차.
<laughs>